오늘 다룰 주제가 조금 민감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고민하시는 내용이라서 용기를 내어 말씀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비뇨의학과 성건강을 연구해온 전문의 정소연이에요. 오늘은 발기부 전약을 드셔도 효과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 약이 말을 듣지 않는 진짜 이유와 확실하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발기부전 치료의 혁명이라고 불리는 비아그라 성분과 시알리스 성분, 정말 획기적인 약이죠. 이 약들이 나오면서 수많은 남성분들의 삶이 달라졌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약들이 백 퍼센트 효과를 보이는 건 아니에요. 통계적으로 보면 약 칠십 퍼센트의 남성분들만 효과를 경험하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남성분들은 약을 드셔도 기대한 만큼의 효과를 보지 못하세요. 열 명 중 세 명이나 되는 분들이 나는 왜 약이 안 듣지? 라고 고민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저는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삼십 퍼센트에 속하셨던 분들도 약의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내용을 아시고 나면 정말 많은 것이 달라지실 거예요. 발기부 전약의 작동 원리를 먼저 이해하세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발기부 전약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먼저 이해하셔야 해요. 이걸 아셔야 왜 약이 안 듣는지도 이해가 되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발기부 전약을 드시면 마치 순간 이동하듯이 약 성분이 바로 성기로 간다고 생각하세요. 약을 먹으면 곧바로 그쪽에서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기대하시는 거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건 정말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발기부 전약을 드시면 약 성분이 위장에서 흡수되고 혈류를 타고 온몸을 돌아요. 그러면서 신경 전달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성기에 도달하는 거예요. 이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만 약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혈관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신경 전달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약 성분이 성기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거나 전달되더라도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발기부 전약은 몸 상태가 어느 정도 좋아져 있는 상태에서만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발기부 전약이 효과가 없는 가장 큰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성인병이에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이 세 가지 성인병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놀라운 통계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혈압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 중에서 무려 육십일 퍼센트가 고지혈증이나 당뇨를 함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지고 계신 남성분들도 십구 퍼센트나 되세요. 거의 다섯 명 중 한 명꼴이에요. 당뇨병 환자분들의 경우는 더 심각해요. 당뇨병 환자의 육십일 점 삼 퍼센트가 고혈압을 동반하고 계시고 칠십이 퍼센트가 콜레스테롤 이상을 함께 가지고 계세요. 고혈압과 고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경우도 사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해요. 이렇게 성인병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성인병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혈류순환 장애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기부전약은 혈류를 타고 성기까지 전달되어야 해요. 그런데 성인병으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면 혈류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약을 드셔도 약 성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는 거예요. 비유를 하나 해드릴게요. 고속도로를 생각해 보세요. 약 성분이 자동차라면 혈관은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가 잘 뚫려 있고 도로 상태가 좋으면 자동차가 빠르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고속도로가 막혀 있거나 도로가 울퉁불퉁하거나 곳곳에 정체가 있으면 어떨까요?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도 제 시간에 도착하기 어렵겠죠. 성인병이 있으시면 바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혈관이라는 고속도로가 막히고 좁아지고 상태가 나빠져서 약이라는 자동차가 제대로 달릴 수가 없는 거죠. 성인병 중에서도 특히 당뇨는 발기부전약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가장 강력한 적이에요. 단일 질환으로는 발기부전 치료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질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통계를 보면요. 발기부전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당뇨를 가지고 계세요. 반대로 당뇨를 가지고 계신 남성분들 중에서 발기부전을 경험하시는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에 달해요. 한마디로 당뇨가 있으시면 발기부전이 생길 확률이 매우 높고 또 치료도 매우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당뇨가 발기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당뇨가 지속되면 혈관 내피 기능이 떨어져요. 혈관 내피는 혈관의 안쪽을 감싸고 있는 얇은 세포층인데 이게 건강해야 혈관이 유연하게 확장하고 수축할 수 있어요. 발기라는 것이 결국 성기로 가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피가 몰려드는 현상이거든요. 혈관 내피 기능이 떨어지면 이 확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로 발기부전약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분비되어야 해요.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는 신호물질인데 발기부전약은 이 산화질소와 결합해서 작용하거든요.
그런데 당뇨가 오래 지속되면 산화질소의 활성도가 떨어져요. 약이 결합할 파트너가 부족해지는 거죠. 그러니 약을 드셔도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세 번째로 당뇨가 계속 진행되면 신경 자체에 손상이 와요. 우리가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발기가 되려면 뇌에서 보내는 신호가 신경을 타고 성기까지 전달되어야 해요. 그런데 신경이 손상되어 있으면 이 신호 전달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약을 드셔도 신호 자체가 전달이 안 되니까 반응이 없는 거죠. 이렇게 당뇨는 혈관, 산화질소, 신경 이 세 가지 경로 모두를 통해서 발기 기능을 방해해요. 그래서 중증 발기부전의 경우, 특히 당뇨를 동반한 경우에는 먹는 약만으로는 치료하기가 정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명확해요. 성인병을 예방하고 관리하셔야 해요. 발기부전약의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리려면 몸 상태를 좋게 만드셔야 하는 거예요. 운동을 습관화하셔야 해요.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해요. 제가 추천드리는 간단한 운동이 있어요. 바로 뒤꿈치 들기예요. 서 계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 이 단순한 동작이 하체 혈류순환을 개선하는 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틈날 때마다 해주세요. 일하시면서도 요리하시면서도 텔레비전 보시면서도 할 수 있어요. 전력 질주도 좋아요. 계단 오르기, 오르막 걷기, 이런 운동들을 하시면서 땀을 흠뻑 흘려주세요. 유산소 운동은 천연 발기부 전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식이요법도 중요해요. 기름진 음식, 짠 음식, 단 음식을 줄이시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드세요. 이렇게 삼 대 성인병을 예방하고 관리하시면 발기부 전약의 효과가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본인의 노력이 약의 효과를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두 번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발기부 전약, 특히 비아그라 성분의 약은 배가 부른 상태에서 드시면 효과가 현저하게 떨어져요. 왜 그럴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흡수의 문제예요. 배가 부른 상태, 그러니까 위장에 음식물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약을 드시면 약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요. 음식물과 섞이면서 흡수 속도도 느려지고 흡수량도 줄어들어요. 그러니 같은 약을 드셔도 효과가 덜 나타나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더 흥미로워요. 남성의 성욕 중추와 식욕 중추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남성의 뇌에서 성욕을 느끼게 하는 부위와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부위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고픈 상태일 때 성욕이 증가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진화적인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원시시대 남성들은 사냥을 해서 먹이를 구해야 했잖아요. 배가 고프면 활동적이 되고 에너지가 넘치고 사냥에 나서게 되죠. 이런 활동적인 상태가 성욕 증가와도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반대로 배가 부르면 어떻게 되나요? 나른해지고 졸리고 활동력이 떨어지죠. 이 상태에서는 성욕 자체가 떨어져요. 뇌가 지금은 쉴 시간이야 라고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부른 상태에서 발기부 전약을 드시면 약은 드셨는데 성욕 자체가 떨어져 있으니 효과를 제대로 느끼시기 어려운 거예요. 공복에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발기부 전약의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리시려면 배가 약간 고픈 상태에서 드셔야 해요. 식사 후 최소 두세 시간은 지나서 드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관계를 가지실 예정이시라면 그날은 저녁을 가볍게 드시거나 아예 관계 후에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비아그라 성분의 약은 특히 이 영향을 많이 받아요. 공복에 드시면 효과가 훨씬 빠르고 강하게 나타나요. 시알리스 성분의 약은 식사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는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공복에 드시는 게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배가 부른데 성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이 얼마나 계시겠어요? 배부르면 졸리고 움직이기 싫고 그냥 소파에 누워있고 싶잖아요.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몸이 그렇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발기부 전약을 드실 때는 배가 약간 고픈 상태, 컨디션이 좋고 활력이 넘치는 상태에서 드셔야 최고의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이에요. 이것도 정말 중요해요. 긴장 상태에서는 발기부 전약의 효과가 현저하게 떨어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발기부 전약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분비되어야 해요. 그런데 몸이 긴장 상태에 있으면 산화질소의 분비가 확 줄어들어요. 왜 그럴까요? 긴장 상태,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우리 몸이 교감신경 우위로 전환돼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이 빨리 뛰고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정신이 초롱초롱해져요. 이건 위험한 상황에서 싸우거나 도망치기 위한 반응이에요. 하지만 발기는 정반대의 상태에서 일어나요. 부교감신경이 우위일 때, 그러니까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에서 발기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안 되면 어떡하지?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떡하지? 파트너가 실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시면 그 긴장감 자체가 발기를 방해해요. 아무리 좋은 약을 드셔도 긴장 상태에서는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긴장을 풀어야 약이 효과를 발휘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셔야 해요. 안 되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괜찮아, 천천히 하면 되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성관계를 목표 달성의 과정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삽입을 해야 한다, 사정을 해야 한다. 이런 목표에 집착하시면 오히려 긴장이 되거든요. 그냥 파트너와 함께하는 시간 자체를 즐기신다고 생각하세요. 천천히 시작하시는 것도 좋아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시려고 하지 마시고 충분한 스킨십과 대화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발기도 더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한 번 안 됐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누구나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 있어요. 한 번 안 됐다고 다음에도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한 번 안 됐으니 다음에는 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이 악순환을 만들어요. 그런 생각은 버리시고 다음 기회에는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시면 돼요. 자신감이 최고의 비아그라예요. 제가 오랜 시간 환자분들을 뵈면서 확실하게 느낀 게 있어요. 자신감이 넘치는 남성분들은 성기능 문제가 생길 확률이 낮아요. 설령 문제가 생기더라도 금방 회복하세요. 반면에 자신감이 없고 불안해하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성기능 문제가 더 자주 생기고 회복도 더 오래 걸려요. 자신감은 심리적인 것 같지만 실제로 몸에 물리적인 영향을 미쳐요. 자신감이 있으면 몸이 이완되고 호르몬 분비가 좋아지고 혈류순환도 개선돼요. 반대로 자신감이 없으면 몸이 긴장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혈관이 수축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자신감으로 중무장하시라고요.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매력적인 남성이야. 나는 파트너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이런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계속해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시겠지만 계속하시다 보면 정말 그렇게 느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자신감이 실제로 성기능을 개선시켜줘요.
약이 안 맞으면 성분을 바꿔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를 다 실천하셨는데도 약이 효과가 없으시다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약 성분을 바꿔보시는 거예요. 발기부 전약에는 크게 두 가지 계열이 있어요. 비아그라로 대표되는 실데나필 성분과 시알리스로 대표되는 타다라필 성분이에요. 이 두 성분은 작용 원리는 비슷하지만 체내에서 흡수되고 대사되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떤 분은 비아그라가 잘 맞고 어떤 분은 시알리스가 잘 맞으세요. 개인차가 있는 거예요. 비아그라 성분으로 효과를 못 보셨던 분은 시알리스 성분으로 바꿔보시고, 시알리스 성분으로 효과를 못 보셨던 분은 비아그라 성분으로 바꿔보세요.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같은 성분 내에서 브랜드만 바꾸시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어 비아그라 대신 다른 회사의 실데나필 제품으로 바꾸시는 건 성분이 같으니까 효과도 거의 같아요. 바꾸실 거면 성분 자체를 바꾸셔야 해요. 용량을 높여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성분을 바꿔도 효과가 부족하시다면 용량을 높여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시알리스의 경우 오 밀리그램, 십 밀리그램으로 효과를 못 보셨던 분들은 이십 밀리그램으로 용량을 높여보실 수 있어요. 비아그라의 경우 오십 밀리그램으로 효과를 못 보셨던 분들은 백 밀리그램으로 높여보실 수 있고요. 물론 용량을 높이시면 부작용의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결정하셔야 해요. 절대로 혼자 판단하셔서 용량을 마음대로 높이시면 안 돼요. 두 가지 약을 합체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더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방법도 있어요. 바로 두 가지 약을 합체시키는 거예요. 매일 복용하는 저용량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을 꾸준히 드시면서 성관계가 예정된 날에는 비아그라 성분을 추가로 드시는 방법이에요. 저는 이걸 기름칠과 심지 효과라고 설명드려요. 매일 드시는 저용량 시알리스는 기름칠과 같아요. 혈관과 성기 조직에 꾸준히 영양을 공급하고 항상 준비된 상태를 유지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 전에 드시는 비아그라는 심지와 같아요. 이미 기름칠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심지를 꽂으면 불꽃이 확 일어나듯이 이미 준비된 상태에서 비아그라를 드시면 효과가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방법은 기존의 발기부 전약으로 효과를 전혀 못 보셨던 분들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방법이에요. 물론 이 방법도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시도하셔야 해요. 저용량 매일 복용의 놀라운 효과.
잠깐 저용량 시알리스 매일 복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거든요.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하시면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나타나요. 첫째, 자연스러운 발기가 돼요. 필요할 때마다 복용하는 약은 약을 드셔야 발기가 되고 약효가 떨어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하지만 매일 복용하시면 항상 약 성분이 체내에 유지되니까 조금만 자극이 와도 자연스럽게 발기가 돼요. 마치 발기부전이 생기기 전처럼요. 둘째, 혈관 기능이 전반적으로 좋아져요. 발기부전약의 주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을 해요. 이 성분이 매일 체내에 있으면 성기뿐 아니라 온몸의 혈관 기능이 개선돼요. 셋째, 소변 보시는 기능도 좋아질 수 있어요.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저용량 시알리스를 드시면 소변이 시원해지시는 경우가 많아요. 넷째, 항노화 효과도 있어요. 혈류순환이 개선되면서 전반적인 활력이 좋아지고 성기 위축을 막는 효과도 있어요. 다섯째, 근육 상태도 좋아질 수 있어요. 혈류순환 개선으로 인해 근육에 산소와 영양이 더 잘 공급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용량 시알리스 매일 복용을 영양제 개념으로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려요. 비싼 정력 보조제 드시는 것보다 오히려 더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얼마나 오래 복용해야 할까요? 저용량 시알리스의 효과를 보시려면 최소 한 달은 복용하셔야 해요. 개인차가 있어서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효과를 느끼시기도 하지만 통상적으로는 한 달 정도 꾸준히 드셔야 본격적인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최고의 효과를 보시려면 석 달에서 여섯 달까지 꾸준히 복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 정도 기간이 되면 혈관 기능도 많이 개선되고 자연 발기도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그 후에 이제 약 없이도 될 것 같다 싶으시면 바로 끊지 마시고 이틀에 한 번, 사흘에 한 번 이렇게 서서히 줄여가시는 게 좋아요. 술, 담배는 발기의 적이에요. 한 가지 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술과 담배를 하시면서 발기력을 개선하시려고 하시는 건 정말 모순이에요. 담배는 직접적인 성기 독이에요. 담배의 니코틴과 여러 유해물질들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손상시켜요. 성기로 가는 혈관도 예외가 아니에요. 담배를 피우시면서 발기부 전약을 드시는 건 한쪽에서는 혈관을 조이고 한쪽에서는 혈관을 넓히려고 하는 거예요. 서로 상충되는 거죠. 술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한 음주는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과음은 발기력을 떨어뜨려요.
알코올이 신경 전달을 방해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저하시키거든요. 그래서 정말 발기력을 개선하고 싶으시다면 술과 담배를 줄이시거나 끊으셔야 해요. 이건 약을 드시든 안 드시든 상관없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반대로 발기력에 좋은 음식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달걀이에요. 달걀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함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데 이 콜레스테롤이 남성 호르몬의 원료가 돼요. 또 달걀에 들어있는 아연, 비타민 디 등도 성기능에 도움을 줘요. 저도 매일 달걀을 세 개씩 먹어요. 아침에 꼭 챙겨 먹고 혹시 아침에 못 먹으면 저녁에라도 먹어요. 그만큼 좋은 음식이에요. 아르기닌과 피크노제놀 조합도 발기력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르기닌은 산화질소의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이고 피크노제놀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이 둘을 함께 복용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발기부전약이 효과가 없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성인병으로 인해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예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이 있으시면 혈류순환이 안 되고 신경 전달이 잘 안 돼서 약 효과가 떨어져요. 해결책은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성인병을 관리하시는 거예요. 둘째, 배가 부른 상태에서 약을 드신 경우예요. 배가 부르면 약 흡수도 안 되고 성욕 자체도 떨어져요. 해결책은 공복이나 배가 약간 고픈 상태에서 약을 드시는 거예요. 셋째, 긴장 상태에서 약을 드신 경우예요. 긴장하면 산화질소 분비가 줄어들어서 약 효과가 떨어져요. 해결책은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자신감을 키우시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다 지키셨는데도 안 되시면 약 성분을 바꿔보시거나 용량을 높여보시거나 두 가지 약을 합체시키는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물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발기부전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많은 남성분들이 겪으시는 흔한 문제이고 치료 방법도 많이 발전했어요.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접근하시는 거예요. 약만 드시면 무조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몸 상태를 개선하시고 올바른 복용법을 지키시고 마음가짐도 바꿔주세요. 그러면 약의 효과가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으로 중무장하신 남성분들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실 수 있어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매력적인 남성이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실제로 몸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언제나 응원할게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비뇨의학과 전문의 정소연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